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주님의 향기를 내는 말과 행동을 하라, 주님의 향기를 내는 말과 행동을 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향기를 내면서 살고 있으십니까? 어떤 사람은 요즘 더워서 시큼하게 쉰 듯한 땀 냄새를 풍기면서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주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향긋한 냄새를 풍겨서 마음을 설레게 하기도 합니다. 뭐 그거야 뭐 어떤 뭐 비싼 비누 비싼 향유 쓰면 뭐, 뭐 우리가 이렇게 좋은 냄새가 날 수도 있겠다 하지만, 여러분 영적인 질문을 이렇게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영적으로 어떤 향기를 내며 살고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게 주님의 향기가 되었을까요? 혹시 내 자신이 거짓된 말이나 불신이나 두려움이라는 그런 냄새를 내며 누군가의 영혼을 벼랑 끝으로 밀어버리는 그런 영향력을 끼친 적은 없으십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입술과 태도 속에서 주님의 향기를, 그 향기가 흘러나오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새벽 주님의 향기를 내는 말과 행동을 하라, 이 제목을 가지고 나의 신앙의 모습을 점검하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에 이어서 창세기 이십 장의 말씀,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그냥 간단한 이야기죠. 아브라함이 그랄 땅으로 이주했다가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고 아비멜렉이 사라를 데려가면서 위기가 벌어진 그 사건입니다. 근데 이야기를 이렇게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아브라함의 행동이 정말 역겨울 정도로 참으로 냄새나고 찝찝한 그런 모습을, 그런 행동을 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참 가관입니다. 그의 말이 가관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창세기 이십 장 십일 절 말씀 먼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을 보니까 남을 비난했습니다. 자기를 해치지도 않았는데, 그렇다고 뭐 해치려고 시도조차 안 했는데 그럴 것이기 때문에 자기가 거짓말을 했다고 지금 자기의 거짓말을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아브라함은 그 무서움에 사로잡혀서 이 거짓을 말했고, 그의 불신은 결국 그 하나님의 약속의 통로인 사라를 위험에 빠뜨리는 행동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조상, 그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 사람이지만 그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향기가 아니라 인간의 두려움이 풍겨 나왔던 것입니다. 그 일로 아비멜렉도 그 집안이 정말 큰일 날 뻔한 그런 위기를 이제 맞이했죠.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아브라함, 어떻게 보면 참 한심한 아브라함인데 이런 아브라함으로부터 하나님의 향기를 회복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놀랍게도 이 냄새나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향기를 되살리시는 분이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천천히 들여다보겠습니다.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그 아비멜렉에게 나타났을 때 아비멜렉의 즉각적인 순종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 표현은 아주 아비멜렉이 하나님 말씀을 딱 듣고 즉각적인 순종을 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아비멜렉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자 즉각 순종했습니다. 그날 아침 곧바로 자신의 신하들을 불러서 지금 이 조치를 취하였던 것입니다. 우리 이어서 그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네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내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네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멘. 지금 아브라함을 책망하죠. 너가 어째서, 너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했느냐? 이방인인 아비멜렉이 지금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에게 이 책망을 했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정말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땅을 치고 통곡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축복의 통로가 될 사람이다. 너를 통해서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그런 그런 약속을 받았던 사람인데 지금 악취를 풍겨서 지금 이렇게 그 비난을 듣고 이렇게 얼마나 부끄러운 지금 그 일을 했는지 모릅니다. 즉 향기의 위치가 바뀌어 버린 것입니다. 우리 십일 절 십삼 절 말씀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노라.
이 참 아멘 해야 될지 <laughs> 그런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의 변명이 얼마나 치졸합니까? 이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으니 이제 나를 죽일까 하여 하면서 그 인간적인 두려움 때문이었음을 지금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 이집트에서 했던 거짓말이 지금 습관처럼 반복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도대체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 하나님의 향기는 어디로 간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아멘. 아브라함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지금 그 회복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다. 다시 향기가 퍼지, 퍼지도록 그렇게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다시 하나님께 엎드리자 그의 기도가 치유와 생명을 회복시키는 통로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하나님은 거짓과 불신의 냄새 속에서도 이렇게 향기를 되살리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보배로운 성도님들, 이 아브라함의 실패, 이 아브라함의 실패는 바로 우리의 실패입니다. 아브라함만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고 우리도 거짓말을 합니다. 아브라함만 비겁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더 비겁하죠. 우리는 그렇게 두려움 속에서 거짓된 말을 하고 이기심에서 나에게 유리한 행동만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의 말은 예수님의 향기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에게 아픔을 주고 상처를 줄 뿐입니다. 그런데 복음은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그리스도의 향기다. 그리스도의 향기, 그것은 우리가 애써 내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억지로 웃는 얼굴에서 향기가 나지 않습니다. 억지로 웃으면 더 역겨울 뿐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향기란 예수님을 누리는 자에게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을 즐거움으로 누릴 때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이 나를 통해 흘러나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내 입술에 스며들게 되고 예수님의 태도가 내 행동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아브라함은 실패한 후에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 기도는 단지 그냥 우리 뭐 기도했어요 뭐 하는 그 정도의 기도가 아니죠. 아브라함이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시작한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그가 그렇게 거짓말하는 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을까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거짓말하는 그 순간에는 사실 하나님의 은혜가 끊기겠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도 그 거짓말로 인해서, 그런 비겁함으로 인해서 은혜가 이제 막히겠죠. 그러던 중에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언제요? 기도의 자리로 돌아오면서 생명이 열린 줄로 믿습니다. 그때 향기가 회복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누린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누린다는 것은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내게 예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를 돌아보십시오. 그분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어떤 희생을 하셨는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어떤 사랑을 베푸셨는지를 여러분 우리가 정말 기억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예수님을 누리는 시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곧 말씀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예수님의 마음을 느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을 어떻게 품으셨는지를 기억할 때 내 안에 자비와 온유한 마음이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품어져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그런 마음이 정말 그 작게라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피 한 방울은 우주를 다 덮고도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이 정말 요만큼이라도 느껴지게 되면 여러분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 사랑의 정말 그림자만 우리가 우리가 깨달아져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 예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그냥 문제만 쏟아내지 마시고 그 예수님의 임재 안에서 머물, 머물러 보십시오. 말없이 주님의 품 안에 가만히 머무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영은 여러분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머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정말 그 임재 안에서 예수님의 그, 그 존전, 그 예수님 앞에 우리가 머물러 있기만 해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보배로운 성도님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은 아무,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예수님을 누리는 사람 곁에 있기만 해도 여러분 그, 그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 평안의 향기를 느끼게 되고 자비의 향기를 느끼게 되고 용서의 향기를 느끼게 되고 부드러움과 절제의 향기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의 향기를 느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향기는 억지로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누리는 자에게 자연스럽게 퍼지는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주님의 향기를 내는 말과 행동을 하라, 이 제목처럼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진한 향기가 퍼져나가시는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는 믿음의 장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